내가 이제 그 얘기하는 되게 많은 것들을 막 알려주긴 하는데 그 시험 보다가 커뮤니티 같은 거 보지 말라고 하잖아. 본 적 있니 혹시?
저는 봤는데 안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왜? 왜 보지 말라고 해봤어?
일단 그 제가 기억나는 게 볼 수밖에 없었던 거가 제가 시험이 4일 연속이었던 때가 있었어요. 근데 그중 하루가 동국대랑 서강대가 같이 있는 날이었는데 퀵을 타야 됐었거든요.
맞아, 맞아.
근데 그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. 정말 너무 많이 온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거 퀵을 탈 수 있을까? 라는 그 걱정 때문에 그 독편사라는 카페 들어가가지고 작년에는 얼마나 퀵 얼마나 걸렸는지 찾아보려고 들어가 봤거든요. 근데 그때 그 물꼬를 트면 안 됐어요.
그때 뭘 봤니?
이제 그냥 그 한 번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다른 글들도 보이고 그러니까 계속 거기에 관심이 가긴 하더라고요.
그치. 공부해야 되는 애가 보고 있어.
저 그래서 물론 뭐 시험 끝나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쉴 때 보는 거 그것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거기에 갑자기 뭐 하나에 꽂혀가지고 계속 막 2시간 3시간 본다?
그건 뭐 괜찮지. 괜찮은데, 아.
이거 바로 그냥 삭제, 그냥 탈퇴. 말.
근데 보지 말라 했잖아.
네. 아, 그러니까 아유.
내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했는데 이유가 있어서 얘기한 거예요.
네, 맞아요.
<laughs> 그동안 합격생들은 되게 많은 썰들을 지금 듣고 아 정리하면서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.
<laughs> 선생님 말을 잘 들읍시다. <laughs>
이건 조심해야겠다. 이렇게 계속 이유 있이 얘기해 준 거지 뭐.
이유가 있. 보지 마세요. <laughs>